오늘은 목욕이나 하러 갈까?
야호, 신난다. 아빠 최고.
어머, 그럼 어서 준비해야겠네.
판다 가족은 손을 꼭 잡고 목욕탕에 도착했어요.
어서 와요. 오늘도 다 같이 왔네요.
네, 안녕하세요.
아빠, 빨리요, 빨리.
깨끗하게 씻고 조금 이따 밖에서 만나요. 우리 귀염둥이 아빠 말씀 잘 들어라.
아빠 판다와 아기 판다는 옷을 벗기 시작했어요.
야, 으, 어?
괜찮니?
어? 이게 무슨 일이죠? 아빠 판다와 아기 판다가 하얀 곰이 되었네요.
이제 들어가자.
목욕, 목욕, 신난다. 아빠, 시원해요?
휴.
휴.
이제 그만 나갈까?
네, 좋아요, 아빠.
그럼 우리 다시 멋진 판다로 변신해볼까?
네, 변신 출발!
거꾸로 입은 거 아니니?
어라?
어떤 게 내 양말이지?
우와! 아빠 판다와 아기 판다가 다시 멋진 판다가 되었어요.
이거 발라야지.
어, 맞다. 엄마는 나오셨을까요? 아빠, 우리 빨리 엄마 만나러 가요.
판다 가족들은 목욕을 깨끗이 마친 후 다같이 집으로 갈 준비를 해요.
엄마!
우와, 우리 귀염둥이 정말 멋있어졌네.
배고프다. 우리 어서 집에 가자.
네.
네.
판다 가족은 손을 꼭 붙잡고 집으로 갔어요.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 하얀 털옷을 입은 예쁜 아기 곰, 언제나 너를 바라보면서 작은 소망 얘기하지. 너의 곁에 있으면 나는